최근에 온라인 쇼핑을 하다 보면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다는 생각을 해요. 예전에는 사고 싶은 물건이 있을 때 직접 검색해야 됐거든요. 근데 요즘은 어떤가요?
우선은 제가 관심 있는 물건을 검색을 하면 벌써 거기와 연관된 검색 뭐 추천 물품들이 막 뜨더라고요.
그리고 관련된 상품까지 추천해 주죠.
음,
어떻게 보면 맞춤형 쇼핑을 할 수 있는 지능형 쇼핑 플랫폼들이 많이 생겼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우리 교육 정책을 한번 되돌아볼게요. 정말 수요자 중심의 맞춤형 정책을 추천해주고 통합적으로 지원해주는 시스템 갖춰지면 얼마나 좋을까요?
음.
가능할까요?
그 과거에 이런 교육 지원 정책들을 살펴보면 어, 이런 사별, 사업별로 좀 분절적으로 좀 지원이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한번 예를 들어봐 주시면요.
예를 들면 뭐 교육비 지원, 뭐 학교폭력 피해 지원, 뭐 아동학대 지원, 뭐 장애학생 지원들이 각각의 사업을 내가 신청하거나 필요로 해야지만 그게 지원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교육청의 담당 부서도 다 달랐고 이제 학교 내 담당자도 다 달랐어요.
음,
그리고 지원하는 어떤 프로세서도 다 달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수요자 입장에서는 일일이 그 지원 서비스에 대해서 이해하고 신청해야 됐고 그 절차가 상이하기 때문에 복잡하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음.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조금씩 달라졌다면서요.
네, 그래서 이번에 학생 맞춤 통합 지원 이런 체계가 구축된다고 합니다.
학생 맞춤형 통합 지원의 기반이 이제 작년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마련이 됐었죠.
네.
법률안이 제정됐었죠.
네.
그리고 선도학교 시범교육청들이 운영됐었어요.
네.
그럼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근데 이게 좀 더 많은 학교로 확대되고 전국으로 좀 확산되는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이 이제 교육 정책에 대해서 이해하기 좀 쉽게 설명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 한마디로 어 이제 가장 핵심은 어 전문가가 어 이런 도움이 필요한 학생들을 통합적으로 진단을 하고 거기에 따라 여러 영역의 교육 사업들을 모아서 맞춤형으로 지원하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정서, 학업, 그리고 경제적인 어려움, 그리고 예를 들어서 다문화나 어떤 특수아동과 같은 특별한 상황에 놓인 학생들을 그것에 대해서 전문가가 그럼 그 모든 영역에 대해서 진단을 하는 건가요?
우선은 통합으로 진단을 합니다.
그 통합 지원팀이 구성되는 거죠.
네.
교육청도 마찬가지로 이 학생성장 통합지원팀이 작년에 생겼었고 그 지원팀에서 그 업무를 통합적으로 접근을 했어요.
네. 네.
그리고 학교 내에서도 학생을 대면하는 우리 담당자들이 통합적으로 그 학생을 진단한 거예요.
음, 네.
예를 들면
그러니까 우선은 근데 기초학력이 부족해요. 그래서 진단을 하다 보니 가정 형편도 어렵고, 그래서 그와 관련된 뭐 상담교사, 기초학력 지도교사, 뭐 복지 관련 교사, 뭐 특수교사, 안전교사, 그리고 교감선생님, 뭐 보건교사들이 함께 원팀으로 기존에도 물론 있어 왔지만 좀 더 그 학생을 통합적으로 진단을 하고 어, 그 학생의 가장 필요한 것들을 모아서 함께 맞춤형으로 지원하게 됩니다.
그 학생 맞춤형 통합 지원 사례는 이제 저희가 어떤 사각에 놓인 학생들, 교육 서비스 제공이 사각에 놓, 사각지대에 놓인 학생들을 발굴하고 지원할 수 있는 강점도 있고, 중복 지원되고 있거나 비효율적으로 운영됐던 사업들을 이제 바로잡을 수 있는 계기가 됐거든요. 저희가 한 가지 사례를 소개해드리면 학교 내 통합지원팀, 교장, 교감, 그리고 다문화, 기초학력, 상담, 보건, 담임교사, 이 분들을 이제 하나의 팀으로 보고, 어떤 학생이 있었대요. 이 학생은 다문화, 기초학력, 언어치료 지원 서비스를 받고 있었는데 모든 이 지원 사업 영역들이 한국어 교육에만 이제 집중적으로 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통합지원팀 내에서 이것을 확인하고 학교 한국어 교육 프로그램을 단일화하고 단계적으로 제시했고, 정서 지원 프로그램을 같이 병행해서 학생이 어떤 한국어 능력 향상은 물론 학교 생활에서 학습자 주도성을 갖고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줬다라는 이런 사례가 있어요. 대영 선생님도 이거 작년에 담당을 하셨었던 거죠?
아, 저도 근데 지원청에서 이 업무를 맡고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근데 이 업무를 맡으면서 근데 제가 고민했던 거는 이제 학교에는 여러 통, 지원 팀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교육복지위원회, 학업중단예방위원회, 뭐 기초학력 두드림협의회, 뭐 위기학생관리위원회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이런 기존의 팀을 재, 뭐 활용할 수도 있고 전환할 수도 있고 또 통합적으로 새로운 팀을 신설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저는 이제 교육청에 있으면서 저 스스로가 참 많이 부족하다고 느꼈던 게, 어떤 고유 업무에 대한 각 담당자들의 전문성은 굉장히 높지만 통합적으로 지원하는 그 시각, 이제 컨트롤 타워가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거에 대해서 시범 교육지원청도 생겼고 이제 시범 학교들이 이제 생겼잖아요.
음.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떤 업무의 과정의 문제, 그런 것들은 없을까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업무가 편중되지 않도록 구성원들의 역할을 어, 재정립을 하고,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조정위원으로 이제 교감 선생님이나 부장 선생님께서 어, 이런 조율과 협력을 맡으시고 이런 예산이라든가 실무에 대한 전체적인 관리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참 제가 이제 모든 사업들은 결국 교감 선생님이나 교장 선생님께서 담당하셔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은 이거에 대해서 어떤 좀 체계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어떤 교육청 내 지원 창구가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시범 지원청을 보면 이제 지원청 내에서도 관련 이런 지원 부서들이 다 달랐거든요. 뭐 상담후 위센터, 뭐 특수지원센터, 뭐 학부모 지원센터, 뭐 복지, 아, 교육복지 안전망 이런 것들도 이제는 통합적인 팀을 꾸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교육지원청에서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뭐냐면 학생 한 명에 대한 데이터, 소중한 개인정보죠. 그렇지만 그 학생들에 대한 정책 지원과 같은 것들은 사실은 어쩌면 공적 서비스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것들에 있어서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측면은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학생에게 어떻게 교육 정책들이 지원되고 있는가, 이런 대시보드들이 이제 디지털 플랫폼 속에서 운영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 대시보드 뭔지 아세요?
그 대시보드 하니까 인공지능 디지털 교과서에 그 학생의 이런 여러 가지 학업적인 성과라든가 뭐 이런 단계라든가 이런 걸 종합적으로 안내하는 그 종합 모니터링 그 시스템 뜻하는 것 같아요.
아우, 진짜 제가 갑자기 여쭤봤는데 이렇게 탁하니 정답을 말씀해 주셨네요. 일종의 종합 일람표예요.
음, 음,
그 학생에 대해서 어떤 사업들이 어떻게 지원되고 있고 그 학생이 어떤 단계에 도달해 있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된다라면 저희가 학교 내에 어떤 또 다른 담당자가 생긴다라기보다는 기존의 업무 담당자가 그 대시보드에 의해서 그 학생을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평가하고 그리고 환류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대성 선생님한테 이제 지금 그 부서에서는 나오신 거죠? <laughs> 네, 얼마 전에 인사발령이 나셨지만 이제 교육청에 이제 그런 건의를 하고 싶어요. 그런 플랫폼. 이제 일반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자체 성과관리 시스템으로서 이런 대시보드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예.
어, 우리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어, 교육 서비스 내에서도 꼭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 저도 상당히 동의를 하고요. 근데 우리가 학습에서도 학습 이력 관리가 중요한 것처럼 이제 이런 교육 지원청 차원에서 뭐 솔루션 협의체도 만들고 뭐 원콜 시스템으로 어, 한 번에 지원받을 수 있도록 그런 단계를 이제 구성한다고 하는데, 또 중요한 거는 그런 지원하는 것들이 서로 공유가 잘 되고 그 학생한테 잘 전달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 이번, 이런 부분은 되게 높이 평가해야 될 것 같아요. 공급자 중심에서 수요자 중심으로 전환되었다는 거, 그리고 분절적인 지원에서 통합적인 지원으로 갔다라는 거. 근데 여기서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게, 이게 기존의 이제 어떤 관점에서 머물다 보면 통합 지원이라고 하지만 또 다른 새로운 담당자, 또 다른 새로운 컨트롤 타워가 필요한 것처럼 마치 교육청이나 정책 지원에 있어서 그 단계가 복잡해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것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그 학생을 중심으로 그 학생이 지원받고 있는 서비스에 대한 대시보드, 그 대시보드에 의해서 조금 더 계획되고 의도된 지원들이 이루어질 수 있게 전환하는 거, 아예 패러다임을 바꿔버리는 거죠. 그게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원 단계부터 마-, 많은 협력 부서들이 협력을 해서 통합적으로 계획을 같이 세우고 어, 진단했을 때 같이 지원하는 그 시스템을 아마 지금까지 구축해 왔고 앞으로도 그런 걸 좀 다듬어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학교 내 전담 조직 구성 때문에 이제 많은 이제 어려움들이 있고 때론 작은 갈등들도 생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학생 성장 통합 지원 같은 경우는 학생을 위해서 필요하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그 과정도 교육 구성에 어떤 누구 한 사람에게 업무 쏠림이나 희생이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 그래서 그 부분도 종합적으로 고려된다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는 최고의 복지는 교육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학생이 교육에서 어, 여러 가지 가정 형편이나 본인의 어려운 상황 때문에 뒤처지지 않도록 여러 부서들이 협력해서 이 지원하는 것을 참 뜻깊다고 생각을 하고 어, 그게 우리 학생들의 따뜻한 안전망으로 잘 작동되기를 기대해 봅니다.